예, 지금부터 대학 서열 해소를 위한 3단계 로드맵을 발표하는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사교육걱정없는세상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도 생중계되는데요. 오늘 코로나 방역 단계 지침상 현장에 참여하지 못한 기자님들도 유튜브를 통해서 생중계 화면을 시청하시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시청을 부탁드립니다. 사교육걱정없는세상과 더불어민주당 박주민 국회의원, 강득구 국회의원은 지난 10월 20일부터 11월 21일까지 대학서열 해소 열린 포럼을 진행했습니다. 대학서열 해소를 주제로 포럼을 개최하게 된 이유는 입시과열 경쟁과 초중등교육 왜곡, 사교육비 문제와 저출산 문제에 이르기까지 우리나라 교육과 사회 문제의 근본 원인에 대해 학서열화 문제가 자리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4개국 대학생들의 가치관에 대한 한 조사에서 한국은 고교 시절 전쟁터로 인식하는 비율이 80.8%에 달했으며 한국청소년정책연구원이 시행한 우리나라 아동 청소년의 자살 충동 원인 1위는 학업 문제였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공부는 지적인 호기심이나 학문의 기쁨에 있지 않고 서열 높은 대학에 들어가기 위한 무한 경쟁이 되어버린 지 오래고 그 경쟁에서 이기기 위한 사교육비는 매년 최대치를 경신하고 있으며 자녀교육에 대한 부담은 저출산 원인으로까지 이어져 대학 서열 문제는 교육 문제를 넘어 우리 사회에 해결하지 않으면 안 되는 사회적 문제가 되었습니다. 대학 서열에서 열린 포럼은 세 번의 토론회와 한 번의 종합토의를 진행하고 시민과 전문가로 구성된 214명의 포럼위원들이 줌과 유튜브를 통해 토론에 참여한 후 주요 쟁점에 대한 설문에 응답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 지금까지 제안된 대학서열화 해소 방안들을 살펴보고 입시 방안과 대학의 참여 범위 그리고 재정 지원 방식 관련한 여러 쟁점에 대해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포럼의 내용을 종합해 볼 때 대학서열화 해소하기 위한 정책의 추진 방향을 3단계 로드맵으로 사교육걱정없는세상은 정리를 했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그 정리한 추진 방향에 대해서 사교육걱정없는세상 정책부위원장 김태훈 선생님과 홍민정, 정지현 공동대표께서 차례로 방향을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네, 저희가 대학서열 해소 방안의 추진 방향을 5가지로 정리를 했는데요. 그중에 첫 번째부터 차례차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추진 방향 1은 대학 네트워크 구성입니다. 먼저 대학 네트워크를 구성하여 공동 입시를 실시하고 참여 대학에게는 재정 지원을 통해 교육의 질을 획기적으로 제고하면서 대학이 가진 교육 자원을 공유하는 시스템이 마련되어야 합니다. 해외 유수의 대학에 비해 학과 교수 인원과 대학 인프라 수준이 열악한 우리나라 대학으로서는 대학 네트워크를 구성하여 여러 대학의 교육 자원을 공유하는 것이 대학 교육력 제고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맥락에서 제1차 포럼에서 대학 서열 해소 방안으로 제시된 대학 통합 네트워크, 공유성장형 대학연합체제, 대학 입학 보장제, 권역별 연합대학안은 모두 대학이 자발적으로 참여하는 네트워크 혹은 연합체제를 구성하고 여기에 참여하는 대학에게는 공공성을 요구하면서 동시에 재정 지원을 통해 교육의 질을 높인다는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구체적인 내용에 있어서는 조금씩 차이가 있었지만 대학 네트워크에 필요한 핵심 요소로 공동 입시와 교육의 질 제고, 교육자원 공유 이렇게 도출할 수 있었습니다. 공동 입시를 실시하게 되면 입학 성적으로 인한 서열화가 사라지게 되고 전폭적인 재정 지원을 통해서 교육 여건을 개선하고 교육 자원을 공유하는 시스템을 만들어 성적 우수 학생을 잘 뽑는 경쟁에서 대학에서 잘 가르치는 경쟁으로 패러다임이 변화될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입시 경쟁 완화와 대학 교육의 질 제고를 둘 다 충족시킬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추진 방향은 참여 대학의 범위를 어떻게 할 것인가 이 부분인데요. 1단계에서 국공립대학이 중심이 되고 하지만 일부 사립대학도 참여하는 방식으로, 그리고 2, 3단계에서 점차로 사립대학의 참여를 늘리는 방식으로 가자는 것입니다. 대학 네트워크의 시행 범위에 있어서 이제 대학 네트워크를 시행할 때 어떤 대학부터 참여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포럼에서 의견이 분분했습니다. 국공립대학은 사립대학에 비해 정부의 시책을 일률적으로 적용하기에 상대적으로 용이하기 때문에 먼저 국공립 네트워크를 시행하고 차차 사립대학의 참여로 확대해 가자 이런 의견이 있었던 반면, 또 수도권의 사립대들이 대학 서열의 상층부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대학 서열에서의 실질적인 효과를 거두기 위해서는 처음부터 사립대의 참여가 필수적이다 이런 의견도 있었습니다. 이런 두 의견을 강조점을 결합하면 초기에는 국공립대학 중심으로 대학 네트워크를 추진하되 처음부터 일부 희망하는 사립대학이 참여할 기회를 부여하는 그러한 방안이 가능합니다. 국공립대 네트워크부터 시작할 경우 자칫 사립대 참여까지 가는데 지나치게 많은 시간이 소모되고 사립대 참여에 대한 하부 도출에 어려움을 겪으면서 국공립대 네트워크에서 정책 추진이 멈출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수도권 사립대 중심의 대학 서열 체제는 근본적인 해소가 어렵게 됩니다.
그러므로 대학 네트워크의 1단계에서 국공립대가 우선 추진 대상이 되되 희망하는 사립대는 처음부터 참여할 수 있도록 하여 이 정책이 궁극적으로 전체 사립대까지 포함하는 정책임을 분명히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 다음 2, 3단계에서 점차 사립대의 참여를 늘려가면서 궁극적으로는 대다수의 대학이 네트워크에 포함되도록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다만 이때 참여하는 사립대는 부실 비리 사립대가 아니면서 재정 투명성을 등을 공공성을 확보할 수 있는 대학으로 선정하여 대학 네트워크가 내실 있는 연합체가 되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추진 방향 세 번째 계속 읽어 나가겠습니다.
네. 추진 방향 세 번째는 입시 방안에 관한 것입니다. 대학 네트워크 입시는 1단계에서 대학 네트워크 정원을 고려한 성적 기준을 적용하고 2, 3단계에서는 점차 대학 공부를 하는데 필요한 최소한의 성적 기준을 적용해야 합니다. 대학 네트워크 입학 자격은 초기에는 대학 네트워크 정원을 고려한 성적 기준을 적용하되 점차로 대학 공부가 가능한 최소한의 자격으로 변화해 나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대학 네트워크 정책의 방향성을 정하는 데 있어서 입학 선발 기준은 매우 민감한 문제입니다. 이상적으로 보자면 유럽 나라들처럼 학생들에게 최소한의 성적 자격만 요구하는 것이 입시 경쟁 해소에 효과가 큽니다. 하지만 대학 네트워크에 참여하는 대학의 수가 적은 초기 단계에서 최소한의 성적 자격을 적용한다면 정원보다 지원자가 많을 경우 혼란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대학 네트워크 초기 시행인 1단계에서는 네트워크에 참여하는 대학들의 정원 수준을 고려하여 성적 기준을 적용하고 네트워크가 확대되고 정착되어감에 따라 2단계에서 대학 공부에 필요한 최소한 성적 기준을 적용, 그리고 3단계에서는 고교 졸업 자격에 해당하는 기준을 적용하는 등 중장기적으로 성적 요구 기준을 대학 공부하는 데 필요한 최소한의 수준으로 낮춰갈 필요가 있습니다. 대학 공부에 필요한 최소한의 학력 기준은 대학 네트워크 입시를 관장하게 될 대학 입시관리센터에서 연구를 통해 제시하도록 하면 될 것입니다. 제2차 포럼 이후 실시한 설문조사에서도 대학 네트워크 정원에 맞춘 자격으로 선발하는 방안에 대해 가장 높은 동의 수준을 보였습니다. 추진 방향 네 번째입니다. 교육의 질 제고 및 재정 지원입니다. 교육의 질 제고를 위해 공동학위, 학점 교류, 학문 분야별 프로그램 인증제, 그리고 재정 지원을 통한 반값 또는 무상 등록금, 교수 1인당 학생 수 감축, 대학 경상비 지원으로 질 좋은 교육을 시킬 수 있는 여건을 확보해야 합니다.
대학 네트워크를 구성한다고 할 때 중요한 것은 대학 네트워크에 참여한 대학들이 좋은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곳이라는 확신을 주는 일입니다. 막대한 예산을 투자하고서도 교육의 질에 대한 믿음을 주지 못하면 명문 사립대 중심으로 공교하게 짜여진 현재의 대학 서열 구조에 유의미한 변화를 주기 어렵습니다. 그러므로 유럽의 볼로냐 프로세스나 에라스무스 문두스 프로그램과 같이 양질의 학점 교류 및 공동학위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현재 70%에도 미치지 못하는 전임교원 확보율을 끌어올려 교수 학습 환경을 획기적으로 개선해야 합니다. 또한 대학 네트워크 학생에게는 실질적 반값 등록금 또는 무상 등록금을 실시하여 학비 부담 없이 공부에 전념할 수 있도록 하고, 대학에는 경상비를 총액으로 지원하여 학생 1인당 교육비를 OECD 평균 수준으로 높이는 등 교육 여건을 개선하도록 합니다. 이러한 지원책을 통해 대학 네트워크가 입학생 성적으로 학생을 선발하지 않아도 우수한 인재를 키워낸다는 사회적 신호를 줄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정책 방향은 3차 포럼 이후 실시한 설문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러한 대학 네트워크 정책을 추진하는 데 있어서 필수적으로 확보되어야 할 부분이 바로 예산입니다. 현재 우리나라 정부 부담 고등 교육비는 OECD 평균의 3분의 2 수준에 머물고 있습니다. 대학 네트워크를 추진하는 데에는 막대한 예산이 필요하지만 OECD 평균 수준의 GDP 대비 고등교육 예산만 확보하더라도 연간 9조 원가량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즉 우리나라 경제 수준에 걸맞는 예산만 확보하더라도 대학 네트워크를 추진하는 데 필요한 예산을 갖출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대학 네트워크 정책을 추진할 때 법으로 제정할 필요가 있으며 그 법 안에는 예산 확보 방안을 명시해야 합니다. 향후 대학 서열 해소 방안을 추진할 때 법제화가 꼭 필요한 이유입니다. 이와 같은 앞서 말씀드린 5가지 정책 추진 방향을 표와 그림으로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네, 5가지 정책 추진 방향을 표로 요약을 한 것이고요. 네, 8페이지에 보시면 대학 서열 3단계 종합 로드맵을 저희가 이렇게 제시를 했습니다. 네, 2025년 1단계, 또 2030년 2단계, 2035년을 3단계로 보고 2025년 1단계에는 국공립대와 사립대가 약 40개 대학이 네트워크를 이루는 것으로 저희가 예상을 하고 수험생 39만 명 중에서 약 25.6%인 10만 명의 학생들이 이 대학 네트워크에 들어갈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을 했습니다. 또 2030년 2단계에는 80개 대학이 네트워크를 이루고 또 수험생 40만 명 중에서 15만 명, 약 37.5%에 해당하는 수험생들이 이 네트워크에 입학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을 했습니다. 2035년도에는 국공립대와 사립대가 160개 대학 이상의 대학들이 네트워크를 이룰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약 70%에 가까운 25만 명의 수험생들이 이 대학 네트워크에 입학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을 했습니다.
대학 서열 해소를 위한 정책의 방향이 정해진 상황에서 이제 필요한 것은 국민적 공감대를 형성하고 법제화하는 일일 것입니다. 이미 많은 국민들이 대학 서열 문제가 심각하고 또 이 문제가 반드시 해결되어야 한다는 점에는 공감하고 있으실 것입니다. 다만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그 방법을 모르거나 또 참여할 방법이 마땅히 없었기 때문에 이 문제가 아직까지 해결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사교육 걱정 없는 세상은 대학 서열 해소 방안을 법제화하기 위한 토론회를 개최하고 또 법안 마련에 나서고자 합니다. 이 문제에 관심이 있는 많은 시민과 전문가 그리고 사회단체들과 정치권에서도 지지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또한 사회적 공감대 확산을 위해서 대학 서열 해소 국민행동 캠페인을 전개하고자 합니다. 대학 서열 해소가 전 국민적 바람으로 확대될 수 있도록 이번 대학 서열 해소 열린 포럼에 참여했던 포럼위원들과 함께 다양한 온오프라인의 캠페인 활동을 전개해 나갈 것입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국민적 참여를 모아내고 또 국민들의 요구로 대학 서열 문제를 풀어가고자 합니다. 뜻을 함께 해주시는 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바랍니다. 2020년 12월 17일 사교육 걱정 없는 세상.
네, 다음으로는 기자회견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의 질문이 있으면 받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오는 거죠? 네, EBS의 금창호 기자라고 합니다. 발표해 주신 내용은 잘 들었는데요. 근데 좀 보면서 가장 좀 의문이 들었던 게 어쨌든 이게 현재 성공을 하려면 여기도 잠깐 언급이 돼 있긴 한데 현재 그 소위 말하는 입시 배치표에서 이제 상위권에 있는 대학들의 참여가 좀 필수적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사실 그 대학들의 참여가 없으면은 효과성이 많이 떨어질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 학교들을 좀 어떻게 참여시킬 수 있을지 그 방안에 대해서 좀 궁금하고요. 그리고 사실 재정 지원 같은 것도 그런 상위권에 있는 대학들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저희가 생각하는 그 지방에 있는 사립대들에 비해서 상당히 좀 재정 지원을 많이 좀 독식하고 있다는 얘기도 많이 비판을 받고 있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재정 지원이라는 그런 재정 지원이라는 그 정책도 좀 효과성이 떨어질 것 같은데 혹시 그것들을 대체할 만한 방안이 있을지가 좀 궁금합니다.
대학 네트워크 1단계가 시행될 때 네트워크에 참여하는 대학의 재정 지원이 상당히 파격적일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최소 100억 단위에서 많으면 1000억 단위의 연간 지원이 예상되어지는데, 이런 재정 지원이 될 때 현재 대학의 재정 지원을 하고 있는 국가장학금이라든지 또 뭐 그 다수의 재정 지원 사업들이 통합돼서 대학 네트워크로 수렴되는 구조를 가져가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지금 그 수도권, 소위 말하는 수도권 상위 사립대학도 사실 뭐 몇억, 그다음에 뭐 10억대의 재정 지원 사업에서도 굉장히 이제 목을 매는 그런 재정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100억 단위, 1000억 단위의 재정 지원을 할 때 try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구조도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초창기에 국립대학 네트워크로만 가져가지 않고 사립대학의 문을 열어주고, 또 사립대학의 문을 열어줄 때 중요한 것은 사립대학이 얼마만큼 그 사회적 공공성을 담보할 수 있을 것인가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사립대학과 국립대학의 문을 다 열어주되 이 대학의 공공성을 그 자격 기준으로 해서 공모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면 뭐 국가 그 반값 등록금이라든지 무상 등록금 혜택과 함께 또 경상비 그리고 연구비 등이 지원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사립대학을 견인하는 유인책으로도 충분히 사립대학 입장에서 매력적일 수 있다. 그래서 그 소위 말하는 수도권 상위 사립대학 중에서도 이것은 뭐 이렇게 아직 예측치지만 상당수가 참여할 가능성도 있다라고 좀 전문가들도 이야기하고 있고 그렇게 좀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 예컨대 2016년에 모 대학이 고교교육 기여대학 지원 사업에서 6, 7억 정도를 지원받는 서울상위 사립대학이었는데 재정지원 사업에서 탈락하고 뭐 입학사정관 20여 명 해임하고 20여 명 해임했을 때는 다시 이 지원 사업에 그 지원하지 않겠다라는 암묵적인 의미인데 불과 <laughs> 2년 뒤에 다시 그 전임사정관들 위촉을 시작하고 해당 지원 사업에 그 재지원하는 상황들을 보였는데요. 그만큼 대학이 지금 재정 여건이 소위 말하는 인서울 사립대학들도 녹록치 않다. 그래서 파격적인 재정 지원을 하고 그 다음에 기존에 있던 재정 지원 사업과 여러 혜택들이 여기에 수렴될 때 사립대학들도 이 네트워크 안에 참여할 가능성은 상당히 높을 것이다. 이렇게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 질문에 대해서는요. 지금 현재 국가의 고등교육 지원 금액 자체가 굉장히 낮은, 지금 이 회계문에도 나왔습니다만은 OECD 평균의 3분의 2 수준밖에 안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재정 지원을 과감하게 더 올려야 된다라는 부분이고, 이것이 공동 입시라든지 어떤 공공성 이런 부분들을 확보하는 대학에 대해서는 공사립을 막론하고 굉장히 전폭적인 재정 지원을 통해서 대학의 재정 구조와 교육의 질을 높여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여러 가지 이제 그 재정 지원 사업을 통해서 지원을 하고 있고, 근데 그 재정 지원 사업을 통해 지원하는 액수도 대학마다 굉장히 또 편차가 좀 심한 상황이고, 그렇게 편차가 심한 상황에서 그를 총액으로 평균을 내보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OECD 평균의 3분의 2밖에 안 되는 굉장히 전체적으로 열악한 상황이기 때문에 다시 말씀드리면 전반적으로 국가에서 부담하는 고등교육비 수준을 전폭적으로 올린다는 전제하에, 그러나 그것을 이 대학 입시, 공동 입시라든지 공공성 확보와 같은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 동의하고 함께하는 어떤 그러한 대학에 대해서 지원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 가지만 더 보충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물론 이 파격적인 재정 지원을 통해서 주요 사립대들이 참여할 가능성도 굉장히 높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근데 만에 하나 참여하지 않다고 하더라도 이 전폭적인 재정 지원을 통해서 이뤄낼 교육 효과가 분명 있기 때문에 경쟁력 있는 그런 대학들이 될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사실 서울대가 뛰어난 학문적 성과를 낼 수 있었던 것은 타 대학과 차원이 다른 어떤 국가적인 인적 물적 자원의 뒷받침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다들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학문 분야별로 교수들의 구성이나 그리고 학생 1인당 전임 교수의 비율도 현저하게 다릅니다. 이러한 재정 여건을 그리고 인프라를 다른 대학들도 다 갖출 수 있게 된다면 그 네트워크 안에서도 충분히 교육 효과를 거둘 수 있다고 저희가 예측하고 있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네.
예, 참교육 학부모의 송환웅입니다. 이게 대학 서열 해소가 워낙 이제 심각한 문제이기 때문에 그거에 집중하시겠지만 여기 3쪽에 보면은 우수 학생 선발 경쟁에서 대학 교육에서 잘 가르치는 경쟁으로 나가야 된다. 이게 정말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하는데 이 문제에 대해서도 좀 더 구체적인 방법을 함께 좀 여기에 넣어주시면 좀 더 지지를 많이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거에 대해서 뭐 동의하시겠지만 혹시 다른 의견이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말씀해 주신 부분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 사실은 그 내용이 전반적으로 이렇게 녹아있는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성적 우수 학생을 뽑는 경쟁에서 잘 가르치는 경쟁이 되려고 하면 두 가지 조건이 필요한데, 일단은 입학생 성적 순으로 서열화시키는 것이 완화돼야 되고, 두 번째는 각 대학이 좋은 교육을 시킬 수 있는 교육의 여건을 갖춰야 되는 그 두 가지 것이가 되고 그런 조건이 되는데요. 바로 이 대학 저희가 제시한 바로 이 대학 서열 해소 방안 자체가 공동 입시를 통해서 네트워크를 통해서 입학생 성적으로 인한 선발을 해소 또는 완화하겠다라는 거, 그다음에 과감한 재정 지원을 통해서 그 대학들에 대해서는 좋은 교육을 시킬 수 있는 더 이상 입학 성적 순으로 학생들을 뽑는 데 신경 쓰는 게 아니라 어차피 공동 입시가 되면 같은 기준으로 뽑아버리기 때문에 그 학생들을 어떻게 가르칠 것인가에 대한 그런 관점으로 변환이 된다. 그리고 그렇게 할 수 있는 어떤 재정적인 지원을 할 것이다. 이런 부분이니까요. 그래서 그 내용이 이 회견문 전반에 좀 녹아 있는 부분이다라는 거 이해해 주시고, 또 말씀하셨듯이 그 부분이 조금 더 명확하게 좀 드러날 수 있다면 추후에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보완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부분을 말씀해 주셨다고 생각이 듭니다. 한 가지만 더 보충을 말씀드리면 저희가 네트워크 참여대학 선정 기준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제시하지 않았지만 이 선정 기준을 통해서 대학들이 얼마나 자신네들의 교육 여건이나 이 공공성을 가져갈 것인지 여부도 심사할 수 있도록 저희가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추후에 계속해서 이제 대학들이 자신의 교육 효과로 이렇게 경쟁할 수 있도록 저희가 계속 하는 것들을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추가적인 질문이 없으면 이상으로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